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동입니다. 네, 오늘은 어, 기아 레이 이브이를 시승하려고 나왔는데요. 지금 막 비가 오고 있어서 장소를 못 찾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지금 처마 밑에 차를 세웠는데요. 어, 레이 EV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레이가 전기차로 나와 가지고 특히나 이게 LFP 배터리를 장착을 하면서 가격대도 정말 잘 나왔고요. 거기다가 지금 이번에 <laughs> 가격이나 막 이런 것까지 지금 생겨가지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오늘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레이는 저희가 많이 봐왔으니까 과연 레이 EV 전기차는 어떤 정도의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주행 감각은 어떤지 그런 부분에 좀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는 뭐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이제 앞에 그릴이 이렇게 막혀 있죠. 네, 막혀 있고 가운데 여기에 충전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완속, 급속 이렇게 지금 충전할 수 있게끔 가운데 충전구가 마련되어 있고, 디자인이 아무래도 가운데가 이렇게 막혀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좀 깔끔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그 외에는 뭐 기본적으로 레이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 휠이 요거 십사 인치가 들어갑니다. 어, 레이는 십사 인치까지밖에 휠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금호 솔루스 티에이 오십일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사이즈는 일칠오육공 알 십사. 와, 진짜 오랜만에 보는 십사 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최근에 이제 전기차들을 통해서 많이 보여줬던 그런 형태의 디자인인데 디자인은 상당히 깔끔하네요. 음. 자, 주행에 좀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 인테리어도 기본적으로 기본 레이랑 똑같습니다. 어, 칼, 기어 레버가 여기 칼럼식으로 바뀌어 있고요. 그런데 여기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laughs> 그러니까 전기를 켜는, 어, EV 스타트 버튼이 여기 안쪽에 붙어 있거든요. 칼럼 안쪽에, 어, 이브이 나인이랑 비슷한 방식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거죠. 저는 여기 있는 것보다는 가운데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외에는 기본적으로는 뭐 똑같고요. 또 메뉴에 보시면 EV 메뉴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V 들어가 보면 지금 현재 배터리가 팔십팔 퍼센트가 충전이 되어 있고요. 주행 가능 거리가 백구십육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백구십 나누기 영 점 팔팔.
백구십 나누기 영 점 팔팔은 약 이백십오 점 구일이에요.
<laughs> 아, 이것, 이것도 되, 이건 되는구나. 예. 자, 이게 지금 배터리가 말씀드렸듯이 리튬 인산철이 적용이 됐잖아요. 배터리 용량이 삼십오 점 이 킬로와트 아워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복합 기준으로 인증받은 주행 가능 거리가 이십 점 오 킬로미터인데 지금 현재 이걸로 봤을 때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나오는 것으로 지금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도심 위주로 좀 주행을 해보고, 도심은 인증받은 게 이십삼 점 삼 킬로미터거든요. 그래서 도심 위주로 주행을 좀 해보고 이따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기 모터는 육십사 점 삼 킬로와트짜리 전기 모터가 적용돼서 이게 출력이 팔십칠 마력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그 터보 말고 가솔린 일 점 영 레이가 어, 칠십육 마력 정도 되는데 얘가 팔십칠 마력이니까 출력이 훨씬 높죠. 근데 토크는 훨씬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아마 가솔린 일 점 영보다는 주행 그 가속감이나 힘에 있어서는 훨씬 더 여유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거의 일 점 영 터보 수준의 어, 출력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계기판은 십 점 이오 인치 지금 계기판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은 없고 차로 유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비가 오고 있는데 마침 와이퍼도 이게 자동 오토가 없습니다. 오토 와이퍼가 없고 그냥 기본적으로 인터벌부터 시작하는 그 기존 와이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는 다 수동이고, 지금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일 열의 열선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통풍 시트 들어있는 게 지금 트림이 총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됐는데, 어, 라이트하고 에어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지금 상위 트림인 에어에는 통풍 시트랑 차로 유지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제 라이트에는 어, 옵션으로, 어, 차로 유지 같은 것들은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주행을 먼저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 전비가 오 점 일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 아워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오늘 비가 오고 있어서 비 오는 날은 또 전비가 또 조금 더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와이퍼도 계속 켜야 되고, 지금 차에는 두 명이 타고 있습니다. 저희 피디님하고 둘이 타고 있고, 에어컨도 살짝 켜고 이렇게 해서 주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별도의 가상 사운드는 적용되어 있지 않는데요. 근데 이제 저속에서는 이게 윙 하는 소리를 발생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제 주변에다가 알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속에서는 윙 하는 소리가 꽤 약간 고주파음처럼 좀 크게 들리고요. 근데 속도가 조금 붙으면 그때부터는 그 소리는 나진 않습니다. 텔레스코픽은 없고요. 그냥 틸팅만 되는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시내에서부터 차로 유지를 켜가지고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smart cruise control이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장거리 가고 할 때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지금 차로 유지가 적용돼 있어 가지고요, 이것만 하더라도 도움이 꽤 많이 되거든요. 그럼 만약에 smart cruise control하고 차로 유지 둘 중에서 하나만 골라야 된다 그러면 뭘 고를 건가? <laughs> 저 고민을 해 봤을 때는 어, 차로 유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제, 제가 봤을 때는. 음. 오, <laughs> 일단 힘은 진짜 상당히 좋습니다. 예. 출발할 때 진짜 가볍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가속을 해보면 지금 힘이 꽤 있죠. 이 정도면 진짜 부드럽게 가속을 굉장히 여유있게 해줍니다. <laughs> 이게 힘이 막 확 넘치는 정도는 아닌데, 근데도 이게 힘이 진짜 부드럽게 잘 뽑아져 나와요. 오, 야, 와, 이거 좋다 이거. <laughs> 자, 그리고 이게 어, 차가 키가 상당히 크잖아요. 근데도 지금 배터리를 바닥에 낮게 깔아 놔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기본 이, 기본 레이보다 그 전체적인 이렇게 울렁거리는 이런 느낌들은 어, 이브이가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네. 가속을 좀 했는데도 오 점 일 킬로미터가 나오네. 아, 이렇게 하면 연비가 안 나오긴 하겠다. 오늘 어차피 지금 짧은 시간 동안 거의 한 시간 만에 테스트를 하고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어 가지고 막 가속하고 해버리면 연비가 안 나오긴 하겠네. 일단 가속을 몇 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리셋해 가지고 연비 모드로 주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언덕에서도요, 이게 힘이 오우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언덕에서 만약에 추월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럴 때도 크게 부담 없이 가속이 될 정도로 힘은 진짜 여유가 있고 좋네요. 이게 일반 레이보단 확실히 좋습니다. 일반 레이는 아무래도 또 가속하려고 하면 엔진 사운드도 막 커지고 그렇게 되는데 진짜 조용하게 부드럽게 가속이 됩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메뉴를 보면 이브이 지도, 전화, 폰 프로젝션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음성 메모, 발레 모드, 그다음에 라디오 디엠비가 있습니다. 멜론도 있고 카페이도 있어요. 와우, 지니 뮤직도 있고 카투홈도 있고 기아 커넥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커넥션, 커넥트 자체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멜론 같은 경우도 어, 가입이 돼 있으면 그러면 지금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악동 뮤지션의 러블리 틀어줘.
사용자 프로필 설정 후 사용해주세요.
<laughs> 아, 이런. 요거 이제 멜론 통해 가지고 지원이 되는데 지금은 게스트 모드가 돼 있어 가지고 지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힘 진짜 좋다. 야, 이거 와, 진짜 이거 사고 싶은데? <laughs> 지금 주행 가는 거리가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거 가지고 뭐 장거리 주행은 사실 힘들다고 봐야 되고요. 근데 아무래도 도심에서 타시는 경우에는 진짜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요게 지금 최대 가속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추월도 뭐 아주 막 시원하게 슉 이렇게 하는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기존 레이 생각해 보면 지금 추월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역시. 와, 진짜 언덕에서 진짜 쉽게 가속이 되니까 이거 진짜 좋다. <laughs> 이야, 야, 이거 시내에서 차 사이를 헤집고 다닐 수 있습니다. 와, 야, 레이가 이 정도 힘을 발휘를 하다니, 와, 대박인데 진짜. 와, 근데 속도가 올라가니까 바람 소리는 진짜 많이 나네요. 이게 아무래도 면적이 넓다 보니까 한 백 킬로미터 정도만 가도 바람 소리가 꽤 많이 올라옵니다. 음. 자, 그러면 뭐 가속력은 충분히 확인을 했고요. 지금부터는 진짜 시내 주행 모드로 해서 연비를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막 급가속을 하니까 금방 사 점 칠이다가 오 점 일로 다시 또 올라오네. <laughs> 지금 다시 또 오 점 일이 됐는데, 자, 다시 한번 리셋을 하고, 예. 지금부터는, 어, 연비 모드로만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팔 나누기 영 점 팔사.
백팔십팔 나누기 영 점 팔사는 약 이백이십삼 점 팔일이에요.
우와, 이백이십삼이나 된다고? 이렇게 쏘았는데 더 늘어났어, 주행거리가? <laughs> 자, 지금부터는 이제 천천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가속을 안 할 때도 엑셀을 조금만 밟아도 차가 이렇게 부드럽게 확 출발을 해주니까, 야, 이거 진짜 좋은데요. 사실 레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공간이 특히나 워낙 공간이 좋고 사실 스타일도 괜찮고 뭐 편의 장비도 지금이면 충분히 괜찮죠. 그래서 뭐 smart cruise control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거 말고는 뭐 차로 유지가 지금 되고 있어 가지고 지금 편의 장비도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레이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레이는 판매도 지금 계속 잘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지금 전기차가 추가가 되면서 일 년치 팔, 판매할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벌써 계약을 다 받았다고 그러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지금 가격도 이 정도면 기본 레이보다는 아무래도 뭐 상위 트림 기준으로 한 뭐 오륙백만 원 가까이 더 비싸긴 하지만, 근데 지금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수 있는 거 생각해 보면, 만약에 장거리 주행 안 하고 매일매일 도-, 주로 도심에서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그 투밴도 있고 원밴도 있거든요. 그런 거 가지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죠. 이게 힘이 기본 레이보다 힘이 월등히 더 좋기 때문에, 오, 이거 진짜 자영업 하시는 분들, 밴으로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와, 이렇게 주행하니까 연비가 팔 점 이가 나와. 와, 대박. 십. <laughs> 아니, 이게 전기차 연비야, 가솔린 연비야. 지금 리터당 십 킬로미터 나오고 있어. 와, 이럴 수가. 더 K 호텔 서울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일 번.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오. <laughs> 지금 여기 모니터 화면이 사이즈는 작거든요. 한 팔 인치 정도 되겠죠. 요즘 전부 다 뭐, 어, 최소한 십 점 이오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이런 거 많이 쓰다 보니까 윗급 모델들에 비해서는 좀 작은 느낌이고, 뭐 기존에 오랫동안 써왔던 그런 모니터여 가지고, 야, 이게 조금 실망감이 살짝 들 수도 있는데 적어도 기능은 완전 최신입니다. 보셨던 것처럼 이제 음성으로 그 내비게이션 검색하면 다 찾아주고요. 뭐 자동으로 잘 나옵니다. 승차감은 기존의 레이도 승차감이 좋은 편이죠. 네. 근데 지금 레이 이브이는 승차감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laughs> 이게 차가 약간 묵직하면서 충격에 대한 반응 자체가 훨씬 더 뭉툭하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바뀌었거든요. 좀 이렇게 가볍고 원래 약간 이렇게 뾰족한 승차감이 들어오는 그런 차들이 전기차로 바뀌었을 경우에 좀 중후한 느낌으로 바뀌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레이 이브이도 승차감이 훨씬 더 묵직한 느낌이 나면서 좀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티어링 휠에도 여기 별 마크가 하나 있고요. 여기 메뉴에도 별 마크가 있거든요. 여기 별 마크가 보통 두 개가 있는데 이거 쓰시면 진짜 편하고 좋아요. 여기 이제 그 내가 메, 메뉴를 저장을 해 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스티어링 휠에 있는 이 별 마크는 주로 내비게이션으로 설정을 해 놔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서 보시면 요 맵을 선택을 해 놓으시면 화면을 이렇게 다른 거 쓰고 있다가도 어, 뭐 오디오 화면이나 그런 데 넘어갔다가도 요 별 마크 누르면 바로 지도 화면으로 돌아오니까 그 스티어링 휠은 주로 맵으로 많이 선택을 해 놓고요. 그리고 이제 메뉴에 있는 이 별 버튼은 지금 특히나 이 차는 전기차니까 요 전기차 화면, 요 화면도 좀 자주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별 마크는 이 이브이 화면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지금 다른 거 뭐 막 라디오나 아니면 뭐 음악이나 이런 거 듣다가 다른 셋업 화면에 들어갔다가도 바로 지도 맨, 지도 화면으로 또 바로 이브이 화면으로 들어올 수 있어서 요거 두 개 설정할 수 있는 건 진짜 좋아요. 뭐 현대기아차는 거의 다, 거의 대부분 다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설정하기도 쉬워 가지고요. 요거 굉장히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네, 레이 이브이는 아무래도 뭐 주행거리가 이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뭐 도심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시승 행사도 딱 두 시간 동안에 모든 걸 다 끝내야 되는 <laughs> 시승 행사여 가지고요. 지금 주행 자체를 도심 위주로만 잠깐 타보는 것으로 지금 어쩔 수 없이 시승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뒷좌석 승차감은 어땠어요?
방지턱 넘을 때는 약간 좀 울컥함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네, 과속방지턱 넘을 때 말고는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예, 부드럽게 잘 나가요.
네, 지금 과속방지턱을 속도를 조금 내면 약간 텅 하는 느낌이 있는데 속도를 충분히 줄이면 또 부드럽게 넘을 수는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뭐 그 주행 감각이나 힘이나 이런 부분들은 잘 확인을 했고요. 이게 지금까지 총 주행거리가 백구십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뭐 출고한 지 지금 백구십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백구십일 킬로미터 출고 이후에 누적 전비도 오 점 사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테스트도 하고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 가지고도 오 점 사가 나오고요. 자, 지금 이제 시승을 마쳤고요. 지금까지 어, 중간에 리셋하고 나서 십이 점 육 킬로미터를 주행을 해 가지고 전비가 육 점 팔이 나왔거든요. 말씀드렸듯이 이게 공인받은 게, 어, 복합으로 오 점 일이니까 평상시에 제가 봤을 때도 지금 뭐 뒤에 두 명이 타고 있고 에어컨도 켜져 있는 상황인 걸 감안해 보면 평상시에 그냥 시내 위주로만 타면 육 점 오에서 칠 뭐 그 사이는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요거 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보면 백칠십오 나누기 영 점 칠구,
백칠십오 나누기 영 점 칠구는 약 이백이십일 점 오이예요.
이백이십일 정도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물론 이제 저 테스트하고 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실제로는 또 뭐 조금씩 달라지고 질 거고 또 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그 에어컨 켜고 주행을 해가지고 한 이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을 할 수 있더라. 음. 이게 도심이 인증받은 게 이백삼십삼인데, 어, 요거보단 좀 적게 나오긴 했네요. 네. 말씀드렸듯이 뭐 두 명 타고 에어컨 켜고 했으니까 이게 아무래도 배터리 용량 자체가 삼십오 점 이가 아주 많은 배터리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인증받은 것보다 많이 늘어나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 보통 이제 이브이식스나 이런 것들 한 뭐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와트, 킬로와트 아워 정도가 들어가 있는 배터리들은 원래 인증받은 것보다 또 적어도 몇십 킬로씩 많이 늘어나는데 이 차는 아무래도 기본 용량 자체가 그렇게 크질 않으니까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육 점 칠로 줄어들었네. 음. 자, 그리고 이쪽에 패들도 달려 있거든요. 이거 통해 가지고 회생제동 바꾸는 거 요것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아시는 것처럼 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시트 폴딩이 일 열 시트가 폴딩이 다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폴딩을 다 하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평평한 공간들을 만들 수 있어 가지고 그런 것으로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네.
전반적으로 뭐 기본 레이의 뛰어난 공간과 활용성에다가 전기 모터의 강력한 파워, 그리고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좀 가격을 생각했을 때 적절한 가격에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 이상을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배터리, 네, 요렇게 해서 뭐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심 위주로만 탄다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지방도 좀 다녀야 된다 그러면 사실 좀 무리죠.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수원에서 세종까지만 가더라도 백 킬로미터인데 그거 또 가서 어떤 상황인지 모르고 수원에서 양평 가도 백 킬로미터가 넘거든요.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뭐 그 정도를 만약에 다닐 일들이 수시로 있다 그러면 이 차를 갖고 있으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해요. 예. 가서 충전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또 그게 또 만만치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조금 부담스럽긴 하겠지만 진짜 수도권 내에서만 운행을 한다 그렇게 했을 때는 진짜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차는 저는 일단 진짜 마음에 들어요. 승차감도 마음에 들고 힘도 마음에 들고 조용한 것도 마음에 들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이 차 가지고 차박도 한번 해보면, 차박하면 진짜 제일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전기 막 넉넉하게 쓰고 막 그럴 수 있으니까. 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